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이번 POE2 0.3 업데이트에 맞춰 제 아이템 필터를 기존 6단계에서 8단계로 더 세분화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GGG의 대규모 밸런스 조정을 고려해서 마법 등급 무기와 방어구를 거의 모든 단계에서 더 많이 보이도록 조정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플레이해보니 일반적으로 모든 단계에서 아이템이 과도하게 보였고, 특히 심연의 존재가 득실거리는 지역에서 줍지 않을 아이템들이 더 과도하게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상위, 완벽한 오브의 활용성과 예상보다 높은 빈도로 드랍되는 미확인 등급의 아이템까지 고려하면 현재 마법 아이템이 많이 보여야 할 이유는 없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게다가 상위 진화의 오브와 확장의 오브의 드랍률도 꽤 괜찮았기 때문에 일반 등급 아이템의 이런 상위 화폐를 사용했을 때 기대값이 훨씬 좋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번 후속 업데이트에서는 모든 단계에서 마법 아이템이 최대한 덜 보이도록 필터링을 조정했습니다. 또한 제작 베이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추가된 특출난 아이템이 의도대로 필터링되지 않았던 문제도 수정했고요. 징조 아이템도 더 잘 보이도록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업데이트 내용은요, 온라인 필터를 사용하시면 자동으로 반영되니까 따로 무언가를 하실 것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여전히 제 아이템 필터를 어떤 시기에 어떤 단계를 사용할지 막막해 하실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필터의 단계별 사용 시기를 이야기해 드리자면요. 1단계는 액트 구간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엔드게임에 도착하시면 2단계를 기준으로 5단계까지 높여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15등급 파밍에 맞춰 설계된 단계는 5단계이니까요. 안정적으로 15등급 파밍을 하는 시점부터는 5단계를 기준으로 단계를 6, 7, 8 단계까지 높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아이템 필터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가볍게 해드렸는데요. 이번에 6단계에서 8단계로 더 세분화하는 과정에서 제가 너무 보수적으로 필터를 수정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제 최대한 여러분이 쾌적하게 파밍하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업데이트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피드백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카페로 피드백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미로 하세요.